향상교회 친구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벌써 8월의 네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8월의 성품, 기쁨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하고 있죠. 자기 연민에 빠지려고 할 때, 짜증이 너무 나려고 할 때 저희가 어떻게 기쁨을 선택하기로 해서 잘 하고 있나요? 이번 네 번째 주일 저희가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넷째 주니까 함께 해볼게요. 따라하지 않고 준비됐죠? 갑니다. 시작. 불쾌한 상황에 부딪혀도 좋은 태도를 유지하는 거. 잘하셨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갑니다. 불쾌한 상황에 부딪혀도 좋은 태도를 유지하는 거. 잘했죠? 박수 할까요? 박수 시작! 와! 아! 이걸 잘 따라해서도 박수를 하는 거지만 혹시 내가 예상하지 못한 기대했던 것들이 되지 않거나 예상하지 않았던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저희는 나만 늘 이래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야, 이것이 더 나쁜 것보다 이 정도인 게 정말 다행이야 라고 저희가 좋은 태도를 유지하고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또 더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늘 준비해서 주세요. 자, 오늘은 나의 결심 5번째 활동을 해볼 텐데, 5번째 나의 결심은 매일 웃으며 노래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루는 24시간이죠. 그래서 밤에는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데 늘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만 코로나가 이제 곧 끝날 거야 라고 했는데 금요일에 다시 발표나면 거리두기가 또 연장되고 또 연장되고 학교는 어떻게 하지? 어딘가 누구를 만나려고 했는데 못 만나겠네. 예상하지 못한 상황들이 생기고 이 코로나가 계속 길어지는 것들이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라고 마음을 무겁게 만들 수 있어요. 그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것, 가족들이 그리고 혹은 혼자서 찬양하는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들을 가지는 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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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Godly Family, 저희가 성경학교 때 배운 워킹, 워킹 찬양했죠. 그 찬양을 집에서 엄마가 밥 준비하실 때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자유시간을 하고 있을 때나 저희가 집에 찬양이 울려 퍼지게 틀어놓는 것 아주 좋고요. 그리고 저희가 동행일기를 할 때나 아니면 패밀리 타임을 할 때나 아니면 가정예배 드릴 때나 저희가 정해져서 부모님이 좋아하는 찬양, 우리 자녀들이 좋아하는 찬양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그때 앞에 찬양을 두세 곡씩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곡조 있는 기도로 올려드리는 것, 우리의 마음이 우울해지고 나만 힘드는 것 같고 이게 언제 끝나는지 모를 것 같은 그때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소망을 옮겨서 기쁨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잊지 마시고, 그래서 이번 주 동안은 뭐 한다고요? 예, 매일 정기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함께 노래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무 노래면 되지 않나? 그러면 나는 이런 가요가 좋은데, 나는 저게 좋은데, 나는 이 랩이 좋은데, 그럴 수 있지만 우리의 영을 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함께 하시기를 격려드립니다. 저희 가정은 동행일기 하기 전에 앞에 찬양을 세 곡을 부르고 해요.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녀가 좋아하는 찬양일 수도 있고 부모님이 좋아하는 찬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꼭 함께 찬양 부르는 시간을 가지셔서 주께서 주시는 기쁨이 우리 가족들 안에 그리고 내 안에 가득 넘치는 걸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천사 불러볼게요. 말씀천사 나와주세요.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